네, 안녕하세요. 단곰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월 이십팔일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 이뤄지는 가장 뜨거운 관심사였던 에픽 천장 시스템과 모험단 원정 보상에 대한 내용입니다. 에픽 천장 시스템으로 언급되었던 건에 대해서인데요. 지옥 파티 입장 시 해당 및 게이지가 나옵니다. 본인이 보유한 코스모 게이지는 왼쪽 하단에서 확인할 수 있고, 이 게이지가 백 퍼센트까지 차오르기 전까지 에픽을 획득하지 못한 채로 백 퍼센트가 되면 그 다음 판에 에픽 장비가 백 퍼센트 확정적으로 드랍되며, 게이지가 백까지 차기 전에 에픽템을 획득 시 게이지는 감소가 됩니다. 코스모 게이지는 지옥파티 초대장을 소모해 입장하는 지옥파티만 적용이 되며, 모험 던전을 파밍하며 등장하는 랜덤 지옥 파티는 코스모 게이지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다음, 모험단 원정 보상 관련 건입니다. 모험단 원정은 시나리오와 지옥파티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원정은 최대 세 개의 캐릭터로 참여할 수 있으며, 지옥파티 원정은 한 개의 캐릭터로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모험단 원정 참여 시 캐릭터의 피로도가 소모되며, 지옥파티 원정의 경우 지옥파티 원정서가 추가로 소모됩니다. 지옥파티 원정서는 제약 탭에서 초대장을 재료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원정에 참여하려면 레벨 오십이 달성되어야 합니다. 보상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원정 보상은 원정대장의 캐릭터의 우편함으로 지급됩니다. 원정에 참여 캐릭터 수에 따라 보상이 증가합니다. 원정 시간은 두 시간, 네 시간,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중 선택할 수 있으며 원정 시간에 따라 피로도와 재료 소모량의 보상이 증가합니다. 모험단 상점에서는 원정을 통해 획득한 영광의 결정을 사용하여 카드첩, 소울을 비롯한 다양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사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작성된 내용이며 가이드는 추후 업데이트 사항에 따라 변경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